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 시간은 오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묵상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펼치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는 지난 말씀을 통해 거룩한 특성을 가진 셋의 후손이 그들이 거하던 산 위 동네에서 점점 산 아래로 내려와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서 거룩한 특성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그것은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으며 결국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그들을 멸망하실 수밖에 없으셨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하나님의 심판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깊이 드러난 것을 보았는데요. 이는 그들을 구원할 방주를 짓도록 하셨고 120년이란 시간을 기다리셨다는 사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제 주어진 120년의 시간도 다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방주도 다 지어졌습니다. 사람들은 선택해야 하는 시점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지금까지 노아를 통해 들려진 메시지가 작동하는지 하지 않는지 최종적으로 드러나는 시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의 외침에 귀를 기울였을까요? 그리고 방주의 구원의 방주 안으로 들어간 일을 선택했을까요? 노아도 무척 궁금했을 것입니다. 심판의 시점에 하나님은 먼저 의인을 보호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7장 1절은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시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 당시도 애굽의 장자를 치실 때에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한 장치를 확실히 하신 후에 심판을 실행하셨음을 출애굽 12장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7장 1절로 4절에 보면 마지막 때에도 의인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심판의 천사를 붙들어 두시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심판은 멸망이 목적이 아니라 구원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아침 심판 속에 드러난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의 음성이 우리 귀에 분명히 들리기를 기도합니다. 심판의 시기에 방주 안에 들어가야 살 수 있다는 말을 우스갯소리로 여겼던 노아 당시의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날 재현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이 방주는 바로 바로의 진노에서 모세를 담아 살렸던 상자이기도 했습니다. 홍수의 경고를 무시했던 모든 사람들은 결국 물속에 잠기어 죽음을 피할 수 없게 되었지요. 안타깝게도 120년 동안 노아를 통해 외쳐진 기별을 모두 우스갯소리로 들었고 그들의 선택은 하나님께서 마련한 구원의 방주를 선택하지 않고 아무 변화 없이 여전히 평소처럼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며 자신이 즐기던 세상에서 즐기며 머무는 선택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하며 이 하루를 살아낼 것 같으신가요? 혹 우리도 별반 다르지 않는 선택을 할 것 같지는 않습니까? 노아 이야기를 다른 본문에서 노아의 특성 중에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순종하는 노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1절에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고 하십니다. 이때 노아는 5절에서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행동으로 반응합니다. 이런 모습은 창세기 6장 14절에 고로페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 라고 할 때도 같은 반응이었습니다. 이에 대한 노아의 반응은 6장 22절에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라고 응대합니다. 오늘 노아의 이 모습이 우리에게 재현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 순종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창세기 1장에 혼돈하고 공허하던 세상을 하나님의 창조 사역을 통하여 질서 있는 세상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반대로 나뉜 물을 다시 하나로 합치는 역창조로 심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노아는 이것조차도 믿고 순종으로 반응했습니다. 하나님의 시각과 가치를 공유한 노아의 삶을 일컬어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믿은 노아를 베드로전서 2장 5절에서는 옛 세상을 용서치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한 노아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비 한 번 내리지 않던 세상에 물로 심판을 외쳤을 때에 미친 사람 취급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그 사명을 감당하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전할 때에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보다 듣는 사람의 눈치를 보며 소극적인 우리와 매우 다른 모습입니다. 오늘 외치는 노아의 외침을 듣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우리 안에 있는 두 모습을 생각하게 합니다. 첫째는 심판을 선포하며 사명을 감당하는 노아의 모습에서 마땅히 우리가 갖추어야 할 모습이 보이는 반면에 또 다른 모습은 기별을 듣고 돌이켜야 하나 여전히 현실의 쾌락과 성공에 도취된 백성들이 기별을 외면하고 오늘의 세상 삶의 분주함 속에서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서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러므로 오늘의 진정한 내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검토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결국 세상의 삶에 도취된 자들의 결과가 23절에서 모두 쓸어버림을 당했고 오직 노아와 가족만 방주에서 살아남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종말을 보는 영적 눈이 필요합니다. 영적 눈이 띄어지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심판 속에서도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120년의 하나님의 기다리심과 방주로 들이시려는 하나님의 외침을 세상의 즐거움에 심취하여 외면하지 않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함으로 주님의 시각과 가치를 공유하는 하루 되도록 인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